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제가 그동안 제 아들을 가르친다고 영상을 만들었는데, 음, 이제 여러 사람이 보다 보니까 거기에 맞춰서 설명을 해야 할 듯 하네요. 근데 여전히 설명은 어린 친구들도 따라할 수 있도록 할 생각입니다. 어, 다음 동영상에서, 이 동영상이 아니고 다음 동영상에서 execute라는 명령어를 알아볼 텐데요. 이 execute라는 명령어는 명령어를 실행시켜주는 명령어라 생각하면 쉬워요. execute를 사용하는 가장 좋은 예 중에 하나가 바로 특정 지역으로 들어가면 어떤 명령어를 실행시켜주는 거예요. 어, 이전에 보여줬던 미니게임으로 들어가면, 여기로 들어가면, 자, 어, 타이틀, speedrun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라는 타이틀이 나오고, 그리고 이 신속이라는 효과가 바로 적용되어 있죠. 이게 이제 execute를 사용한 거예요. 그리고 다시, 어, 여기서 쭉 달려서 이 지역에 딱 들어오면 또 잘 달렸어요 라는 타이틀이 나오고 신속이라는 효과가 없어졌죠. 이것도 이 지역을 들어올 때, 어, 동작이 돼서 그래서 이제, 어, 그 타이틀을 보여주고 신속이라는 효과를 없애고 이제 하-, 했던 거예요. 이게 이제 execute를 사용한 예인데, 그런데 이 execute를 배우기 전에 먼저 마인크래프트의 좌표에 대해서 좀 더 깊게 알아야 해요. 그래서 오늘은 좌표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전에 어, set block을 하면서 좌표를 간단하게 배웠는데, 어, 좀 더 깊게 들어가 볼게요. 마인크래프트 세상의 위치는 세 개의 숫자로 나타난다고 했죠. 에프 삼을 눌러보면은, 어, 이렇게 현재 좌표가 나와요. 여기 보시면은 X, Y, Z 이렇게 나오죠. 이백이십삼, 이 점 뒤의 숫자는 무시하도록 할게요. 이 앞에 점 앞에 숫자만 보세요. 이백이십삼, 육십사, 백이십팔 이렇게 나오는데, 이 이백이십삼이 X를 나타내고 육십사가 Y를 나타내고 이 백이십팔이 Z를 나타내요. 이 세 개의 숫자가, 어, 마인크래프트 상의 현재 하나의 위치를 나타내요. 현재 제가 지금 이 서 있는 이 위치가, 어, 이백이십삼, 육십사, 백이십팔이라는 숫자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 X, Y, Z가 뭐냐? 이 X, Y, Z가 뭐냐? 첫째로 X좌표는 동서를 나타내요. 동, 동쪽으로 가면 커지고 서쪽으로 가면 작아져요. 두 번째 이 Y좌표는, 두 번째 이 Y좌표는 높이를 나타내요. 그래서 위로 올라가면은 커지고 아래로 가면 작아져요. 위아래를 나타낸다는 말이죠. 그리고 세 번째 이 Z좌표는 남북을 나타내요. 남쪽으로 가, 가면 커지고 북쪽으로 가면 작아져요.
자, 보시면 어, 첫 번째 이 X좌표를 한번 보세요. 어, X좌표를 제가 움직여 볼 텐데 이 X좌표는 동서를 나타낸다고 그랬죠. 그래서 어, 이쪽이 지금 동쪽일 텐데 이렇게 어, 이, 이, 이동을 해보면 이 Y와 Z는 변화가 거의 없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X좌표는 커졌다 작아졌다 할 거예요. 한번 보세요. 여기로 가면 커지고 내려가면 작아지죠. 그래서 이쪽이 동쪽으로 지금 가는 거고 커지죠, 숫자가. 이렇게 내려가면 숫자가 작아지죠. 이거 이제 서쪽으로 이동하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Z, 세 번째 이 숫자를 한번 보세요. Z좌표를. X와 Y는 변화가 없을 텐데 이 Z는 커졌다 작아졌다 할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면 Z가, 어, Z좌표가 작아지죠. 이렇게 내려가면 Z좌표가 커지죠. 그래서 어, Z좌표는, Z좌표는 남쪽으로 가면은 숫자가 자, 숫자가 커지고 북쪽으로 가면 작아져요. 그래서 이게 북쪽으로 지금 이동하는 거죠. 숫자가 작아지니까 이렇게 내려가 보면은 이게 숫자가 커지죠. 이게 이제 동, 남쪽으로 이동하는 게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이 가운데 Y좌표는 위아래를 나타낸다 그랬죠. 그래서, 어, 보시면은 위로 올라가면 숫자가 커지고 밑으로 내려오면은 숫자가 작아져요. 이제 우리가 전 시간에 배웠던, 어, 전에 배웠던 set block을 이용해서 어떤 블럭을 하나 놓아 볼게요. 어, 커맨드 블럭을 여기 하나 두고 여기 위치에다가, 어, 어디가 좋을까요? 어, 여기, 여기 위치에다가 꽃을 하나 놓아 볼게요. 여기 위치. 그러면 여기 위치에다 꽃을 놓으려면 여기 위치 좌표를 알아야겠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좌표가 이백이십이, 육십사, 백이십일이에요. 이백이십이, 육십사, 백이십일 이 위치에 제가 꽃을 하나 넣어 볼게요. 어떤 꽃을 놓을 거냐면은, 어, 이 빨간 양귀비 꽃을 놓을 거예요. 이 양귀비 꽃의, 어, 마인크래프트 상의 이름이 어, 레드 플라워죠. 마인, 여기 보시면 마인크래프트 점점 레드 플라워 돼 있죠. 앞에 마인크래프트 점점은, 어, 생략해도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뒤에 레드 플라워만 적어서 이 빨간 꽃이 여기에 놓이도록 해볼게요. 자, 어떻게 어떤 명령을, set block이라는 명령을 우리가 전에 배웠, 배웠었는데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어, 이 set block이라고 쓰고 명령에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위치 어디 set block, 블럭을 놓겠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여기 위치 어디에, 그 다음에 무엇을 해 레드 플라워를 놓을 거예요. 밑에 이제 대문자로도 적어뒀는데 이거는 음, 키보드 상에서 찾기 쉽도록 하기 위한 거고 실제 명령을 적을 때 이렇게 set, 이렇게 소문자로 작성이 되어야 돼요. 자, 그러면 이게 실제로 여기서 명령을 작성해 볼게요. set block, 어, 블락을 놓을 거예요. 어, 어, 어디, 어디, 어디 자리에, 어, 이백이십이, 육십사, 백이십일 이 위치에 무엇을 놓는다? 양귀비꽃, 어, 빨간 꽃을 놓는 거예요. 빨간 꽃을 놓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완료를 했어요. 그 다음에 버튼을 붙여서 한번 실행을 시켜 볼게요.
Shift를 누르고 버튼을, 어, 클릭을 하면은 이 커맨드 블럭에 바로 버튼을 놓을 수가 있어요. 자, 클릭을 하면 명령어가 set block 명령어가 실행되면서 빨간 꽃이 여기 놓이죠. 그죠? 빨간 꽃이 여기 다시 한번 해보면 클릭하면 다시 놓이죠. 이게 지금 바닥이 흙이라서 이 빨간 꽃이 바로 이렇게 심어진 거고, 아마 이 땅이 지금 돌로 돼 있었다면은, 어, 꽃이 이렇게 심어지지 않고 그냥, 어, 떨어져 있을 거예요. 아마 그 돌 위에. 아무튼 이제 숫자 세, 숫자로 된 세 개의 좌표는 아시겠죠? 어, 참고로 수학에서 아직 좌표를, 수학에서 아직 좌표를 못 배운 친구들은 나중에 수학을 배울 때 x, y, z가 나올 텐데, 수학에서의 x, y, z는 마인크래프트 x, y, z와는 조금 달라요. Y와 Z가 바, 바뀌게 될 텐데, 아무튼 마인크래프트 상에서 나타내는 x, y, z는 마인크래프트 세상에서만 사용되는 형태라고 알고 있으면 돼요. 나중에 수학을, 수학에서 헷갈리지 말고요. 어, 그리고 이제, 어, 저희가 set block을 하면서 또 하나 배웠던, 어, 물결 표시라는 게 있죠. 어, 여기서 좌표에 X, Y, Z 대신에 이렇게 물결을 쓸 수가 있었어요. 물결, X자리에 물결, Y자리에 물결 표시, Z자리에 물결 표시. 자, 이 의미가 뭐냐면은, 음, 현재 명령어가 실행되는 위치라는 뜻이에요. 이, 이 물결이라는 표시는 현재 명령어가 실행되는 위치라는 거죠. 현재 명령어가 실행되는 X 위치, 현재 명령어가 실행되는 Y 위치, 현재 명령어가 실행되는 Z 위치. 거기에다가 이 레드 플라워를 놓아라는 거예요. 현재 명령어가 실행되는 위치는 현, 지금, 지금은 커맨드 블럭을 이용해서 실행시킬, 실행시킬 거기 때문에 현재 커맨드 블럭이 있는 위치를 나타내요. 그래서 이렇게 바꾸어서 자, 실행을 시켜보면은 자, 보시다시피 그 현재 명령어가 실행되는 위치, 즉 커맨드 블럭이 놓여있던 위치죠. 거기에 꽃을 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커맨드 블럭이 없어지면서 꽃이 놓인 거예요. 이제 커맨드 블럭 한 칸 위에 꽃이 놓이게 해볼게요. 자, 커맨드 블럭을 다시 놓고 커맨드 블럭 한 칸 위, 이 커맨드 블럭 한 칸 위에 좌표를 보면은 제가 올라가서 이 좌표를 보면은 이백이십오, 육십오, 백이십일이죠. 자, 그러면 이백이십오 set block, 블럭을 놓을 건데 커맨드 블럭의 한 칸이 이백이십오, 육십오, 백이십일 여기에 레드 플라워를 놓을 거예요. 자, 버튼을 두고 그러면 꽃이 이렇게 놓이죠. 보시다시피 이건 이제 흙이 아니기 때문에 꽃이 이렇게, 어, 놓여 있다가 다시 떨어지죠. 심어지지 않고 다시 눌러보면은 자, 이렇게 꽃이 위에 생기는 걸 알 수 있죠.
자, 이거를 똑같이 커맨드 블럭 위에 꽃을 하나 놓을, 놓을 텐데 이제 이거를 물결 표시를 이용해서 한번 놓아 볼게요. 어떻게 하냐면, 자, set block에 물결, 물결, 물결 이렇게 두면은 어, command 블, 이 명령어가 실행되는 위치를 나타낸다고 그랬죠. 이 명령어가 실행되는 위치의 X좌표가 되고 명령어가 실행되는 위치의 Y좌표, 명령어가 실행되는 위치의 Z좌표, 거기에 레드 플라워가 붉은 꽃이 놓일 거예요. 근데 이 지금 이 상태로 실행을 하면은 어, 명령어가 실행되는 위치가 즉 커맨드 블럭이 있는 위치예요. 왜냐하면 커맨드 블럭 안에서 명령어가 실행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커맨드 블럭이 없어지면서 그 커맨드 블럭을 없애고 붉은 꽃을 그 자리에 놓게 돼요. 그러면 우리가 놓고 싶은 자리 위치는 커맨드 블럭에서 한 칸 위, 거기에 지금 어, 꽃을 놓고 싶은 거죠. 그래서 Y좌표만 아까 육십오였죠. Y좌표만 육십오 이렇게 바꿔볼게요. 이 의미는 X좌표는 명령어가 실행되는 위치 그대로 두고 Y좌표는 육십오, 육십오라는 위치, 위치에 두는 거예요. Z좌표는 명령어가 실행되는 위치 그대로 두는 거예요. 자, 완료를 하고 명령 실행돼 보면은 똑같이 아까 숫자를 세 개를 다 이 위치의 숫자를 세 개 다 넣었을 때와 똑같이 동작을 하죠. 꽃이 그 위치에 생기게 되죠. 자, 이거를 똑같은 것을 또 다른 방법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육십오라는 숫자 대신에 Y좌, 이 물결 표시를 하면은 커, command가 실행되는 위치의 Y좌표예요. 그죠? 즉, 이 커맨드 블럭이 있는 위치가 될 거예요. 여기에 이 물결 다음에 일을 붙여주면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command 명령어가 실행되는 위치, 그 위치 Y좌표에, Y좌표를 Y좌표에 한 칸 위로 올라간다는 뜻이에요. 즉 일이라는 게 이제 증가를 의미하는데 한 칸 위로 올라간다는 의미예요. 이게 이 육십오와 똑같이 동작을 해요. 왜냐하면 이 물결이 사실은 육십사예요. 이 커맨드 블럭이 있는 Y좌표가 현재는 육십사예요. 거기에 뒤에 일을 붙여주면은 현재 커맨드 블럭이 있는 그 위치 Y좌표에 일을 더한 위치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해보면 마찬가지로 똑같이 동작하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커맨드 블럭이 있는 위치에서 두 칸 위로 올라가 볼게요. 두 칸 위, 아, 더 높게 올라가 볼게요. 한 다섯 칸 위로 올라가 볼게요. 이거는 커맨드 블럭, command가 실행되는, 즉 커맨드 블럭이 있는, 왜냐 지금 현재는 명령어가 커맨드 블럭 안에 실행될 거기 때문에 커맨드 블럭 위치가 Y좌표, 이 물결 표시와 같아요. 거기서 오, 오만큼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X좌표와 Z좌표는 현재 커맨드 블럭이 있는 그 좌표 그대로를 유지하고, 자, 이렇게 해서 명령을 실행돼, 실행시켜 보면은 꽃이 위에, 위에 있는 걸 알 수 있죠.
꽃이 다섯 칸 위에 올라가서 지금 있는 거예요. 여기에. 자, 이제는 X좌표를 어, 이용해서, X좌표를 이용해서 어, 꽃을 어, 이 커맨드 블럭 옆에다가 놓아 볼게요. 커맨드 블럭 옆에다가. X가 지금 이 커맨드 블럭이 있는 위치에 X좌표가, 자, 이 X좌표 이 움직임을 보세요. 여기가 한 칸 더 하나 일 더 커졌죠. 여기 커맨드 블럭이 이백이십오인데 여기 보면 이백오십오죠. X좌표가. 여기는 이백이십육이죠. 그래서 여기에다 꽃을 한번 생성되게 해볼게요. 그러면 Y좌표와 Z좌표는 그대로 두고 X좌표만 어, 현재 커맨드 블럭 위치에서 일만큼 증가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완료를 누르고 실행을 시키면 여기 꽃이 생기는 걸 알 수 있죠. 자, 이제 꽃을 그러면 똑같은 방, 어, 물결 표시를 이용해서 꽃이 여기 생성되게 한번 해볼게요. 여기. 물론 이제 생성할 때, 어, 세트 블럭에 두고 현재 여기에 숫자로, 숫자 자체를 물론 넣을 수 있지만 우리는 지금 숫자 자체보다는 물결 표시를 이용해서, 어, 생성하고 싶, 어, 블럭을 놓고 싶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 위치에다 꽃을 한번 넣어볼게요. 이 위치는 어떻게 계산하냐면, 그러면 이제 커맨드 블럭이 있는 위치에서 command가 명령어가 실행되는 위치가 여기이기 때문에 커맨드 블럭이 있는 위치에서, 자, X좌표가 이 X좌표 증가를 보세요. 한 칸, 두 칸. 여기가 이제 이, 이게 이, 여기가 이백이십오였는데 이백이십육, 이백이십칠. 두 칸, 이가 커졌죠. 그 다음에 어, 이 Z좌표를 한번 보세요. 왜냐하면 위로, 그러니까 Y좌표는 위아래로 이동하지 않을 거예요. 같은, 같은 높이에 지금 꽃이 놓이는 거죠. 그래서 Z좌표를 한번 보시면은 작아지죠. 여기가 백이십일이었는데 이 Z좌표를 보면 여기가 백십구죠. 그래서 여기에다 꽃을 어, 한번 놓아보려면은, 놓으려면 어떻게 하냐면 되냐면, 자, 커맨드 블럭이 있는 위치에서 X는 이가 증가하고요. Z는 이가 감소해요. 자, 이렇게 앞에 마이너스를 붙이면은, 이렇게 마이너스 빼기 기호를 붙이면은 감소 값이 작아지는 걸 의미해요. 자, 이렇게 완료를 누르고 실행을 시켜보면 꽃이 그 자리에 생기는 걸 알 수 있죠. 이 좌표를 이용하는 것이 마인크래프트에서 커맨드 블럭을 사용하는데 아주 중요해요. 왜냐하면 특정 사용자에게 번개를 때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사용자는 다들 각자의 위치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움직이기 때문에 위치가 계속 바뀌어요. 그래서 번개를 때릴 때 세 개의 숫자를 이용하게 되면 이미 사용자는 거기 없을 수도 있어요. 계속 뛰어다닐 테니까요. 그래서 이 물결 표시를 이용하게 되면 그 사용자의 위치에서 높이를 나타내는 Y좌표만 위쪽으로 몇 칸 올라가서 번개를 때리면 무조건 맞게 되죠.
이제 이건 하나의 예일 뿐이고 이렇게 물결 표시를 이용하는 좌표를 잘 이용하면 아주 근사한 탈출 맵이나 미니게임을 만들 수 있게 돼요. 우리가 다음 시간에 이제 execute라는 명령어를 알아볼 텐데요. 이 execute라는 명령어에서 이 물결 표시를 이용하는 위치가, 위치 좌표가 많이 이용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좌표에 대한, 대해서 먼저 알아봤어요. 다음 시간에 이 execute 명령어를 한번 알아볼게요. 수고했습니다.